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조동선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도 제네시스 지팔십 차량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제네시스, 제네시스 지팔십 차량 구매 애정자 및 제네시스 지팔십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지팔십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제네시스 지팔십 차량이 열다섯 대가량 보유되어 있습니다. 네, 제네시스 지팔십 차량이라고 하면은 국산차 중 최고급 세단이자 국산차 중 끝판왕, 감가율도 끝판왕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가 오천칠백만 원가량 하는 거 지금 오십, 육십 퍼센트 감가가 된 상태고요. 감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신차로 구입해서 판매하시는 분은 우리나라의 최고의 자선사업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이런 신차급 중고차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은 아주 현명한 선택을 하시는 거고 아주 돈 벌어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한동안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게 아직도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많이 남아있고요. 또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또 이 차량은 삼 점 삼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인데 실내 추가 옵션이 아주 그림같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추가 옵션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는 신차급, 엔진 미션 상태도 신차급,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작품 같은 가격입니다. 그러니 가격은 전국에서 가장 귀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동급 시세 대비 오십만 원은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남자 대 남자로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제네시스 지팔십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식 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팔만 칠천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 아직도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보증기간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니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또 사고 유무는 단순 무사고급으로 사고가 있긴 있는데 타는데 전혀 지장 없는 부분입니다. 일단 트렁크 한 군데 단순 교환 있고요. 또 뒤쪽 리어 패널에 어, 교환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타는데도 전혀 지장 없고 아예 트렁크 룸이나 하우스까지 들어간 것도 아니니, 어, 이 정도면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차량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순급으로, 어, 사고가 있으면서도 가격 대비 오히려 저렴한 매물을 더 찾습니다. 또 성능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깔은 보시는 것 같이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외관 보시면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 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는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앞쪽 면하고 이쪽 측면, 어, 제 눈으로 직접 봤을 때 외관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네, 휠은 어떨까요? 휠은 기스 제로급이고, 네, 뒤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자, 정말 깨끗합니다. 네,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는 이렇게 추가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추가 옵션으로 넓이 아주 넓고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한 바퀴 쭉 돌아봤는데 어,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네, 마지막 두 쪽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은 어, 기스 제로급이고, 자, 마지막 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네 쪽 휠 다 모두 다 양호합니다. 네, 이제 한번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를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아직도 신차급 느낌도 아직도 살아있고요. 어, 시트 어, 사용감도 별로 없습니다. 여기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럼 이렇게 전동 시트도 있겠죠. 네, 여기 뒷좌석 전동 커튼 있고요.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어, 이렇게 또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핸들 높낮이 조절하는 어, 전동 핸들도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네, 여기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팔만 칠천백십이 킬로미터입니다. 네, 여기 smart cruise control, 네, 이것도 추가 옵션인데 어, 웬만하면 이 옵션 있는 차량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고속도로 때 차가 막힐 때 차가 가다 섰다 가다 섰다 할 때 이 옵션을 사용하면은 알아서 차간거리 조절해주면서 정속 주행하면서 알아서, 알아서 가다 섰다 가다 섰다 해줍니다. 그럼 다리가 매우 편안한 옵션이고요. 네, 웬만하면 이 옵션 있는 차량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은 있고요. 네, 여기 하이패스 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로 있습니다. 네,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요. 네, 여기 버튼 시동, 풀 오토 에어컨 있고요. 오디오 기능 조작하는 버튼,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 전환하는 버튼, 오토 홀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열선 핸들, 어, 이거는 around view 버튼이 아닙니다. 네, around view는 없습니다. 그냥 버튼만 바꿔놨을 뿐이고요. 조그 다이얼 및 디아이에스 있습니다. 네. 네, 앞좌석 상태 전체적으로 아주 아주 훌륭하고요.
네, 뒷좌석 보시면은 뒷좌석 실내 시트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네, 한번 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네, 뒷좌석에서 조절하는 앞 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 있습니다. 이 두 버튼을 누르, 누르게 되면은 어, 요 의자는 앞으로 확 제껴지게 됩니다. 그럼 이쪽 뒷좌석은 다리를 아주 쭉 펴고 갈 수가 있겠죠. 네, 이쪽이 브이아이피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뒷좌석에서 조절하는 저 뒷좌석 전동 커튼 있고요. 네, 오디오 기능 조작하는 버튼 및 디아이에스 조그 다이얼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 기준 금액은 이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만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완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아, 다시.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